뭔가 마음이 순수한 양재열 변호사입니다. 뭔가 <laughs> <몸과> 마음이 순수한. <laughs> 아, 뭔가 마음이 순수한데 네. 상처를 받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들고 나온 얘기는 저도 웬만한 사건 사고는 뭐일 때문에도 그렇고 예전에 뭐 기자할 때도 그렇고 정말 많이 접했는데 그 경찰서를 처음에 이제 출입하게 됐어요. 네, 그렇죠. 네. 거기 가서 이제 사건들 보면 사회버 사건을 보면 그렇죠. 이제 신문에 방송에 안 나와서는 실화나 사로 엄청나게 엽기적인 일들이 많은데. 네. 네. 이번에 최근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이 사건 같은 경우가 그야말로 정말 불쾌하고 찝찝하고 급판왕이에요 급판왕 그러게요 어. 여러 가지 한 네다섯 개 가서 의 사건이 한꺼번에 합쳐진 정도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도의 일이 정말 무슨 헐리우드 스릴러 같은 데서나 나올 것보다 일이 <laughs> 아마 헐리우드 스릴러에서도 이렇게 복합적인 그런가요 예 복합적인 굉장히 범위는 음. 예. 힘듭니다. 마음을 어, 힘들게 할 정도입니다. 어금니 아빠. 예. 왜 예. 어금니 아빠라고 불리는지 조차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텐데 예. 거기서 약간 설명 시작해 보죠. 아, 이, 부, 이 사람이 이제 유전성 백악종이라 그래서 예. 이하고 잇몸 사이에 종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기 예. 때문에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이를 다 뽑았고 네. 남아 있는 게 어금니 하나밖에 없다라고 해서 어금니 아빠라고 불렸고 왜냐하면 이제 그부녀가 네. 딸도 유전을 유전병을 앓고 있어서 그렇죠 딸이 6개월 만에 이 병을 가졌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이거를 이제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본인이 여러 군데 언론에 이렇게 또 제보를 한 거죠. 스스로. 스스로 제보를 했고, 그걸 통해서 유명세도 상당히 늘었고, 책도 냈었고, 미국까지 가서, 네. 미국까지 가서 모금 활동을 했었어요. 네. 원래 이제 전과가 18범이나 되는 상황이라서 네. 비자 나오기도 어렵고, 네, 이제 그런 어떤 특수한 사정 때문에 대성관의 협조까지 얻어서 갔다 왔는데 네. 그런 인물이었는데 이제 이번에 끔찍한 살인 사건의 주인공이 되버린 거죠. 그게 일단 거죠. 일단 어떤 미담의 주인공으로 음. 세상에 알려졌어요. 그래서 어, TV에도 나오고 네. 책도 나고 모금도 꽤 많이 하고 음. 그래서 어금니 아빠라고 불리던 이어 이 양반이 알고 보니까. 정말, 정말. 네, 굉장히 네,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단 사기부터 시작할 수가 있어요, 사기. 예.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뭐 구체적으로 누구를 개인적으로 접근한 건 아니지만 보호 네. 활동을 벌였다는 것 자체가 다 사기에 해당할 수 있을 만큼 예. 좀 의도성이 너무나 보이고 있고요 호화 생활을 한다고 예. 하기도 그리고 하고. 본인이 지금 기초생활 수급자로 돼 있는데 예. 사실 보면은 뭐 외제차를 가지고 있었고 다른 사람 명의였지만 사실상 본인이 움직였던 외제차들도 있고 요 여러 대 했다고 하고요. 이번에 뭐 마지막에 지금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피해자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할 때도 벤치를 썼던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도 정말 업기적인 네. 것이, 어 사망한 딸이 가장 좋아했던 딸의 친구라고. 딸이 좋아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그 피해자를 콕 집어서 연락을 그러니까. 해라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업기적인데요. 네. 그리고 거기에 딸을 동원했다는 것도. 그러니까 예. 딸의 친구로 살해하는데 많이들 아, 나온 참. 얘기지만 처음에는 딸이 몰랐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딸이 알고 있었고 집에 이제 9월 30일 날 집에 왔었을 때 음료수에 수면제를 타서 먹인 것도 건네준 것도 딸이었다라는 거죠. 이게, 아, 이게 좀 상상하기 힘든데. 어, 그래서 이제 문제는. 살인을 사실상 공모한 부분이 있는 건다그 부분까지는 지금 딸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할 건데 네. 일단은 사체 유기 부분은 워낙 명백하기 때문에 같이 도와준 게 그걸로 영장을 청구하는데 살인 부분은 추가 수사를 해야 되고요. 딸 같은 경우는 중요한 이유가 도대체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를 이, 이 영학을 통해서는 좀처럼 이게 얘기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니, 본인도, 소위 아빠 사이드에서도 이. 그딸 친구를 왜 살해했는지 동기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동기를, 어, 알기 위해서라도 아마도 이 딸에 대한 구속 수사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여요. 범행 동기도 안 나오고 여기서 끝나나 했더니 아내의 죽음도 매우 의심스러운 정황이 나오고 그러니까 있고. 지금 사실 굉장히 불우한 딸의 병을 네. 팔아서 살았다고 볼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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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학이라는 인간이 아내도 팔았더라고요. 글자 그대로. 아내아 여기서 저는 정말, 어, 네. 야, 이건 정말. 네. 역대 네. 이런 사건이 있었나 싶은 건. 지금 본인의 집에서 퇴폐업소를 직접적으로 운영한 것처럼 보이는 게 CCTV 같은 것이 설치돼 있었고 주변에 사람들이 오갔었고 아, 네. 이 아내 말고 다른 여성들도 있었다라는 이웃의 증언들도 나오고 있는 데 그러니까 이제 부 예를 들어서 부부가 성매매업소를 운영했다. 네. 이런 경우 있어요, 과거의 사건들 그런, 보면. 아니, 그러니까 함께 운영을 한 경우는 있죠. 있어요. 있어요. 근데 있죠. 그게 아니라 아내를 성매매에 동원을 했어요, 게다가. 네. 그리고 그걸 찍어서 또그 영상을 팔았어요. 그 이거는 정말 음, 그 부분은 지금 아직 경찰에서는 이게 그 여러 개의 영상이 확보가 됐는데 실제 그게 아내인지는 확인까지는 안된 상황이에요. 다만 이 사람이 했던 짓은 뭐냐면 성매매 업소를 사실상 운영을 했고 어, 매수자들 들어왔던 손님들이라고 해야겠죠? 그 사람들의 영상까지도 촬영을 해서 그런 것들을 또 취급하는 인터넷 쪽에 판매를 한 것으로 좀 추측이 되고 있니다 아내가 아내를 그중에 아내가 그중에 아내가 포함된 걸로 보여요. 아 이건 정말 상상하기 힘듭니다. 어, 너무 예. 너무 여러 충격적인 일들이 나서 예, 일단 기본적으로 사기에 예. 또그 소화성애가 의심스러운 지금 사건 살인 사건이 하나 지금 벌어지고 그게 가장 저는 걱정스러운 부분이 피해자를 하필 14살 중학생을 콕집어서 불렀던 이유가 이 이영학이라는 자가 어떤 짓을 했냐면 인터넷 SNS에서 14살에서 또 20살 미만의 이 여학생들을 끊임없이 찾습니다. 음. 자기가 돌봐주겠다고 하고 뭐 숙식을 제공하겠다고 한다거나 정말 로 무슨 뭐 극단적으로 14살의 사랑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는 등 이런 정말 황당한 얘기들을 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면 이 혹시라도 몹쓸 짓을 하기 위해서 이 여중생을 그렇게 납치를 했던 게 아니냐. 그리고 더는 더또 걱정되는 게이 극단적인 어떤 사람을 해치는 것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이전에도 비슷한 일이 없으려면 보장이 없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며. 첫 번째 이렇게 했는데 처음으로 걸렸대 이것도 그러니까요. 쉽지 않아요. 범죄자들 같은 경우 반복됐던 경우들이 많아서 제2사의 피해는 없을까 하는 부분이 이런 사건은 됩니다. 듣다 보다 못했어요. 저도 네. 정말 아까 초대에 말씀드렸다시피 변호사들끼리도 그래요. 우리도 그런 얘기 하거든요. 자기가 사건들을 많이 예, 겪으니까 서로 네. 얘기를 하는데 정말 고개를 절레절레. 이런 사건은 처음입니다. 근데 가장 이제 좀 그런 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이용을 했고 10년이 넘는 생활 동안 시간 예. 동안에 감쪽같이 속여 왔다는 거그 이유도 몰랐었고 언론에도 여러 번 그렇게까지 노출이 됐었는데 왜 이게 이상하다는 생각을 못했을까 이게 우리 사회 안전 시스템 같은 것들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어요. 아니요, 저는 어그 그걸 넘어서서 이생각해 보면 이 아빠 역할을 하면서 대사관도 속이고 언론도 속이고 다 속였잖아요. 다 속였죠. 그리고 사회, 그러니까 우리 기초생활 수급자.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회 시스템을 철저히 잘 이용할 줄 아는 굉장히 영악한. 너무나 잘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영악한 플레이를 했고요. 이게 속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그러니까 지금 지적장애 2급으로 등록이 돼 있거든요. 심지어는. 그, 네, 지적장애 2급이면 글산 네다섯 살 정도의 지능밖에 없다. 아이큐로 따지면 오십, 삼십에서 오십? 사회생활에 혼자서는 불가능한 사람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실제 지금 여태까지 드렸던 말씀에 비춰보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세상을 완전히 철저히 속인 거죠. 예. 정말로 머리가 좋은 엄청나게 흉악한 범죄자거나 아니면 머리가 기형적으로 범죄와 관련된 부분만 발달을 했거나 이런 건데 그 사이코패스 여부인지를 심각하게 지금 따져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 야. 정신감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겠다. 사건은 정말 영화. 영화로 나오면 이렇게 복합적인 경우가 어딨어 할 정도로 그쵸. 비현실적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아내도 살해한 게 아닌가 그, 아 근데 제그 살해의 의혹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서 동시에 나온 게그 장인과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화가 나서 뭐 이런 의붓 의붓 씨 아버지 그러니까 위험하게 의붓, 아, 의붓, 의붓아버지, 뻘, 자인이 되는 의붓아버지 네. 뻘 되는 사람인데 의붓아버지. 그 아내가 죽음에 이르게 된 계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내가 2009년부터 그 의붓아버지와 뭐 성폭행이었지만 관계가 있었고 그거를 숨겼기 때문에 <laughs> 그게 화가 나서 <laughs> 정말 폭행을 저질렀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숨진 아내의 음. 시신에도 사실 상처가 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미 경찰이 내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정말로 엽기적인 부분은 뭐 다른 뉴스에서 들으셨겠지만 아내가 그랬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증거를 확보한답시고 다시 한번 관계를 가지라고 강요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 어 저, 저, 저도 이야, 정말, 정말 말씀을 드리면서도 불편해요, 사실은. 이건 마음을. 상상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사람으로서는. 그왜 이렇게까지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가 너무나 이해가 저는 도저히 안 가는 상황입니다. 딸도 걱정이에요. 딸이. 아니, 어린 나이에 도대체 어릴 어... 때부터 어떤 교육을 받았을지. 딸이 굉장히 아버지를 무서워했다고 하죠. 뭐그 당연히 그렇겠죠. 그리고 네. 무서워하는 동시에 딸은 지금도 눈에 띄는 장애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주 절대적인 의정 관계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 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뭐, 뭐 희노애락 같은 것도 전혀 표정이 드러나지도 않았고 그 그러니까 이게 아마 딸이 어느 정도까지 역할했는지 을 모르겠지만 법정에 가면 치열하게 다투질게. 딸이 자기 의지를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느냐, 살령 범죄에 가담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러니까요. 진짜로 이게 자기가 나쁜 짓을 하고 안 하고 선택의 여지가 있었느냐 하는 부분도 심각하게 다투질 거고 그러다 보면. 이이 이영학 이 본인에 대한 죄값은 더 무거워질 수도 있는 거죠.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랐다고 절대 볼 수가 없죠. 아내도 그렇고 아내가 성매 엄마가 아빠 위해서 성매매에 동원되는 걸 딸이 어떻게 눈치 못챌 수가 있습니까? 1 4 살인데요. 당연히 당연히 아. 알 수밖에 없죠. 딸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 어 혐의만 네. 지금 봐요. 살인 나왔고요. 사체 유기가 나왔고 아마 성매매특별법 위반이 나올 것 같고 사기 여부는 좀 따져봐야 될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공사호소 위조도 가능한 상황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신분증 같은 것들을 가짜로 발급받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있고 딸에 대해서도 만약에 딸에게 그런 것들을 시킨 거라면 이제 딸의 혐의와 관련해서도 그게 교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범죄 혐의 사실만 해도 여 8가지가 벌써 주르륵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거기 이제 동기가 나오게 되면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경찰이 확보한 동영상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동영상에 과연 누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에 따라서 사건은 더 이상한 쪽으로 확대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좀 죄송한 지금 말씀드리면서도 제가 찝찝하고 죄송한 정도. 양재훈 선수 안녕. 저는 예. 좀처럼 이게 얘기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니 본인도 소위 아빠 사이드에서도 이. 그딸 친구를 왜 살해했는지 동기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까요그 동기를 어 알기 위해서라도 아마도 이 딸에 대한 구속 수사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여요 범행 동기도 안 나오고 여기서 끝나나 했더니 아내의 죽음도 매우 의심스러운 정황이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사실 굉장히 불우한 딸의 병을 네. 팔아서 살았다고 라볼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이기영학이라는 이이 인간이 아내도 팔았더라고요 글자 그대로 아내 아 여기서 저는 정말 네. 어야 이건 정말 아내 역대 이런 사건이 있었나 싶은 건 지금 본인의 집에서 퇴폐 업소를 직접적으로 운영한 것처럼 보이는 게 CCTV 같은 것이 설치돼 있었고 주변에 사람들이 오갔었고 네. 이 아내 말고 다른 여성들도 있었다라는 이웃의 증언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부 예를 들어서 부부가 성매매 업소를 운영 했 뭔가 마음이 순수한 양결련입니다 뭔가 <laughs> <몸과> 마음이 순수한. <laughs> 아, 뭔가 마음이 순수한데 네. 상처를 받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들고 나온 얘기는 저도 웬만한 사건 사고는 뭐일 때문에도 그렇고 예전에 뭐 기자할 때도 그렇고 정말 많이 접했는데 그 경찰서를 처음에 이제 출입하게 되잖아요. 자렇죠 네, 네. 거기 가서 이제 사건들, 사회부 사건들 보면 그렇죠. 네. 신문에 방송에 안 나와서 시한한 아, 사건들 정말로 엄청나게 엽기적인 일들이 많은데 네. 이번에 최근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이 사건 같은 경우가 그야말로 정말 불쾌하고 찝찝하고 급판왕이에요. 급판왕. 그러게요. 어. 여러 가지 한 네다섯 개가슬의 사건이 오, 한꺼번에 합쳐진 정도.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도의 일이 정말 무슨 헐리우드 스릴러 같은 데서나 나올 법한 일이. 아마 헐리우드 스릴러에서도 이렇게 복합적인 그런가요? 예. 굉장히 복합적인 범위는 예, 힘듭니다. 마 씨. 어 사망한 딸이 가장 좋아했던 딸의 친구라고 딸이 좋아했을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그 피해자를 콕 집어서 연락을 해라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역비적인데요. 예. 그리고 거기에 딸을 동원했다는 것도. 예. 그러니까 딸의 친구를 살해하는데 많이들 아, 나온 얘기지만 처음에는 딸이 몰랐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딸이 알고 있었고 집에 이제 9월 30일 날 집에 왔었을 때 음료수에 수면제를 타서 먹인 것도 건네준 것도 딸이었다라는 거죠. 이게 아 이게 좀 상상하기 힘든데. 어 그래서 이제 문제는 살인을 사실상 공모한 부분이 있는 거온요그 부분까지는 지금 딸에 대해서 구속 영장을 청구를 할 건데 네. 일단은 사체 유기 부분은 워낙 명백하기 때문에 같이 도와준 게 그걸로 영장을 청구하는데 살인 부분은 추가 수사를 해야 되고요. 딸 같은 경우는 중요한 이유가 도대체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를 이, 이 영학을 통해서 힘들게 할 정도입니다. 어금니 아빠. 네. 네. 왜 네. 어금니 아빠라고 불리는지 조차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텐데 네. 거기서 약간 설명을 시작해 보죠. 아, 이, 부, 이 사람이 이제 유전성 백악종이라 그래서 네. 이하고 잇몸 사이에 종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기 네. 때문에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이를 다 뽑았고 네. 남아 있는 게 어금니 하나밖에 없다라고 해서 어금니 아빠라고 불렸고 왜냐하면 이제 그부녀가 네. 딸도 유전을 유전병을 앓고 있어서 그렇죠 딸이 6개월 만에 이 병을 가졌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이거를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본인이 여러 군데 언론에 이렇게 또 제보를 한 거죠. 스스로 스스로 제보를 했고 그걸 통해서 유명세도 상당히 늘었고 책도냈었고 미국까지 가서 네. 미국까지 가서 모금 활동을 했었어요. 네. 원래 이제 전과가 18범이나 되는 상황이라서 네. 비자 나오기도 어려운데 이제 그런 어떤 특수한 사정 때문에 대사관의 협조까지 얻어서 갔다 왔는데 네. 그런 인물이었는데 이제 이번에 끔찍한 살인 사건의 주인공이 되버린 거죠. 그게 그러니까 일단 거죠. 일단 어떤 미담의 주인공으로 네. 세상에 알려졌어요. 그래서 어, TV에도 나오고, 네. 책도 내고, 모금도 꽤 많이 하고, 음. 그래서 어금니 아빠라고 불리던 이, 어, 이 양반이 알고 보니까. 정말, 알고 보니까 정말. 네, 굉장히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단 사기부터 시작할 수가 있어요, 사기. 예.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뭐 구체적으로 누구를 개인적으로 접근한 건 아니지만, 그호 네. 활동을 벌였다는 것 자체가 다 사기에 해당할 수 있을 만큼 예. 좀 의도성이 너무나 보이고 있고요. 호화 생활을 한다고 예. 하기도 그리고 하고 본인이 지금, 지금 기초생활 수급자로 돼 있는데 예. 사실 지금 보면은 뭐 외제차를 가지고 있었고 다른 사람 명의였지만 사실상 본인이 움직였던 외제차들도 있고 요 여러 대 했다고 하고 이번에 뭐 마지막에 지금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피해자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할 때도 벤치를 썼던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도 정말 엽기적 엽지적이...